안녕 여러분, 미니쥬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 스토리에 이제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애정템들 해가지고 찐 애정템 시리즈를 약간 이렇게 올렸었어요. 근데 그 스토리를 보시고 어, 좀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이거를 영상으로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바로 요 세포라에서 나온 피비 브랜드 이제 아이 마스크 제품이에요. 세포라 제품들 저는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세포라 피비 제품들이 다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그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되게 잘 맞는 편이어가지고 좋아하는데, 음, 그 중에서도 이 아이 마스크 같은 경우에 어, 오이 성분이 들어간 아이 마스크인데 굉장히 쿨링감이 좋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아침에 눈이 요즘 너무 잘 붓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좀 피곤하고 이러면 눈이 막 좀 많이 부어서 메이크업을 할 때도 되게 좀 부담스럽고 그럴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딱 요거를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을 해놨다가 꺼내서 차갑게 요 밑에 이렇게 붙여놓고 한 십오 분 정도 붙여놨다가 메이크업을 해주면은 어, 눈 붓기도 많이 가라앉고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은 아침에도 되게 습하니까 준비할 때 되게 덥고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 요걸로 약간 시원하게 눈 밑에 붙여놓고 머리 말리거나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여러 개를 쟁여왔어요. 그래서 어, 냉장고에 넣어놓고 거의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드로겔 마스크인데 착 달라붙어서 음, 그냥 붙여놓고 다른 거를 해도 어, 전혀 움직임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 쿠션 저 쿠션 마스크에 안 묻어난다라는 거 다 사용을 해보다가 요즘에 딱 저한테 잘 맞는 제품을 정착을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요 에이프릴 스킨 쿠션입니다. 요거의 제품명은요, 어, 에이프릴 스킨 퍼펙트 매직 커버 프루프 쿠션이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이십일 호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어, 컬러감도 저한테 잘 맞고 커버력도 좋은데, 어, 일단은 저는 뭐 다른 별도의 컨실러 없이도 얘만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로 커버력이 괜찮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진짜 좋은 게 이게 약간 땀에 되게 강한 제품 같더라고요. 습기라든지. 그래서 저는 이제 마스크를 쓰고, 어, 길을 돌아다니거나 이러면은 진짜 요즘 날씨가 너무 습하다 보니까 뭐 아무리 에어컨을 쐬고 있다가도 밖에 나간 지 한 진짜 십 분 만에 막 땀 뻘뻘 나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럴 때에도 쿠션이 <laughs> 워낙 땀에 강한 쿠션이다 보니까 화장이 막 더럽게 무너진다거나 이러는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더 좋은 게 화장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다 보니까 마스크의 묻어남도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화장을 해주고 어, 마스크를 쓴 상태로 뭐 예를 들어 아침에 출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출근길에 사실 굉장히 땀이 날 일이 많잖아요. 여러 사람이랑 같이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러다 보면. 근데 제가 딱 출근을 해서 회사에 도착해서 마스크를 벗어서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다른 쿠션들을 사용했거나 다른 베이스 메이크업 사용했을 때보다 묻어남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친한 친구들한테도 하나씩 선물도 해주고 어, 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요건 진짜 마스크에 강한, 음, 땀에 강한 그런 쿠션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요 선스틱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즈앤트리의 히알루론산 에어리 선스틱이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사실 선스틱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많이 안 쓰는 편인데 이 제품 왜 좋냐면 일단은 끈적임이 되게 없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어, 선물 받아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처음에 너무 괜찮아가지고 어, 진짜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특히 얼굴도 얼굴인데 얼굴보다도 저는 얼굴은 어차피 메이크업을 해서 에스피에프를 바르니까 근데 얼굴보다도 뭐 손이라든지 이렇게 뭐 어깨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데는 좀 놓치기 쉬운 부위이기도 하잖아요. 메이크업을 이쪽엔 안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진짜 그냥 들고 다니면서 쓱쓱 바르면은 끈적임도 없고 되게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제 먹는 거예요. <laughs> 요거는 제가 요즘 되게 잘 먹고 있는 차인데요. 콤부차라고 해요. 콤부차가 이제 제가 알기로 이제 발효된 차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보통 콤부차를 접하시는 게 보통 대부분은 보틀에 담겨서 누군가가 이제 발효를 해서 판매를 카페 같은 데서 하신다거나 이러는 것들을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저도 어, 그 콤부차를 보틀로 된 거를 이제 카페 같은 데서 몇 번 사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미국에서도 먹어봤고. 근데 그게 뭐 맛도 굉장히 좋았고 저는 어 근데 일단 맛도 맛이지만 이게 건강에 되게 좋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관심을 가지고 있던 차였어요. 음, 콤부차가 음, 되게 소화 기능에도 도움을 주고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나 디톡스 하는 분들한테도 좋아가지고 뭐 할리우드 배우들이 되게 좋아한다 막 이런 식으로 제가 기사를 접한 적이 있어서 콤부차를 좀 챙겨 먹으려고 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 바-, 보틀로 된 거를 구매를 하다 보니까 되게 비싸더라고요. 비싸기도 하고 어, 뭔가 많이, 많은 곳에서 팔지도 않고. 근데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간편하게 콤부차를 먹을 수 있을까 좀 알아보다가 요런 스틱으로 나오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분말 스틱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아이스티나 믹스커피 같은 거 물에 타서 드시듯이 그냥 찬물에 이렇게 타서 드셔도 되게 잘 녹아나고 맛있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저는 요거 올리브영에서 구매해가지고 콤부차 어, 티젠에서 나온 거고요. 레몬 맛으로 사서 잘 먹고 있어요. 요게 어, 유산균 열두 가지 하고 프리바이오틱스가 들어있대요. 그래가지고 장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음, 그걸 믿고 한번 요즘 잘 챙겨 먹어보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차를 한 가지 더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이제 잘 때 먹는 차예요. 클리퍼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차고 어, 차 이름은 Snore and Peace. Just the things, just the thing before lights out. 뭐 Snore and Peace라고 하니까 코를 골면서 평화롭게 잘 수 있는 <laughs> 그런, 어, 그런 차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동안 불면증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잠이 많이 자는 편은 아니긴 해서 어, 하루에 뭐 네다섯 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예전에는 더 많이 못 잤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이것저것 건강차 뭐 이런 거 다 먹어보다가 어, 만나가지고 진짜 잘 먹고 있는 차가 요 클리퍼 차인데요. 이거는 티백 타입의 차예요. 지금 보세요. 벌써 거의 다 먹었어요. 또 사야 돼. <laughs> 이 차 같은 경우에 이렇게 티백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라벤더랑 레몬밤이랑 카모마일이 들어가 있는 블렌드예요. 그래서 셋 다 되게 사람을 아, 진정시켜주는, 릴렉스 시켜주는 그런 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세 가지 허브가 만나가지고 향도 굉장히 향기롭고 그리고 되게 일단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기분이 드는 그런 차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그리고 여러분 무조건 따뜻하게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자기 전에 차가운 것보다는 따뜻한 걸 드시는 게 건강에 좋으니까 그래서 따뜻하게 어, 우려내가지고 한 잔 먹으면은 어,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잠을 잘 못 자거나 이럴 때에 많이 릴렉스를 시켜주는 차인 것 같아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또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다음은 제가 여자분들한테 또 특별하게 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 어, 두 가지 영양제예요. 요거는 제가 매일매일 챙겨 먹고 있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 요 첫 번째가 크랜베리 비타민 씨 앤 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가 홀랜드 앤 바렛 매장에서 샀고, 어, 다 먹고 나서 또 이제 온라인 구매를 해가지고 계속 먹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크랜베리가 방광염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제가 챙겨 먹고 있어요. 여자들이 방광염 되게 걸리는 분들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바지를 좀 스키니진을 입는다거나 좀 화장실을 좀 참는다거나 좀 많이 잠을 많이 못 자고 피곤하다거나 이러면 방광염이 진짜 좀 쉽게 걸리는 편인데, 이게 안 걸려보신 분들은 모르지만 걸려보신 분들은 이 고통 아시죠? 되게 아프고 잠 못 자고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그게 어 사실 제가 알기로는 약간 고질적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쉽게 그냥 바로 나아버리는 그게 아니고 병원 가서 항생제 치료를 받으면 어 잠깐 증상이 완화되고 나아졌다가 나중에 또 비슷하게 뭐 이렇게 화장실을 오래 참는다거나 그런 일이 생기면 재발을 하고 이러는 게 방광염이라고 들어가지고 평상시에 관리를 잘해줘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어 일단 방광염에 가장 효과가 좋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크랜베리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크랜베리를 어떻게 평상시에 많이 먹을 수 있을까 찾아보다가 크랜베리 주스도 챙겨 먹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영양제로서 크랜베리를 챙겨 먹어보자 해서 먹고 있는 게 요거고, 요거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생긴 빨간색 알약 세 개를 하루에 세 개를 먹으면 돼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알, 한 알씩 세 번을 나눠서 드시거나 아니면은 세 알을 한 번에 드시거나 그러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뭔가 한 번에 세 알을 먹, 먹으면은 좀 효과가 <laughs> 덜할 것 같다는 괜, 괜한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는 오전에 두 알을 먹고 자기 전에 이제 오후에 자기 전에나 뭐 오후에 하나를 먹어요. 그렇게 해서 세 알을 하루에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 닥터 페미 퓨어 캡슐이라는 건데, 요거는 유산균 제품이에요. 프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인데 여성용 유산균이라고 해가지고 뭐 여성 질환들 있잖아요. 뭐 질염이라든지 어, 이런 여자들이 걸리기 쉬운 질환에 어, 예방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유산균, 여성용 유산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이제 산부인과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어, 사 먹어본 제품인데, 음, 그냥 솔직히 엄청난 효과를 막 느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영양제라는 게. 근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제가 예전에 뭐 그런 염증 이런 게 좀 많이 생기고 이랬었다면은 지금은 좀 덜한, 어, 아무래도 이걸 먹다 보니까 조금 더 건강해진 것 같은 <laughs> 면역력도 강화되고 건강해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긴 알약이고요. 요거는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돼가지고 아침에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유산균은 보통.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요거를 먼저 먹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거의 매일매일 쓰고 있는 진짜 찐 애정템 스킨케어템을 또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요 어성초 세럼이에요. 이거는 시스, 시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름은 Recovery serum number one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제 티트리랑 어성초랑 병풀 이렇게 세 가지 추출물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진정 세럼이거든요. 근데 저는 진정 세럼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굉장히 텍스처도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어, 적당한 점성이 있으면서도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 그런 제품이고요. 끈적임이 남지 않고 되게 그냥 저, 정말 촉촉하고 산뜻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워낙 피부가 건조하다 보니까 앰플이나 이런 세럼류에 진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많은 세럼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 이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피부가 조금 어, 많이 마스크 때문에도 그렇고 홍조가 좀 올라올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녁에 세수를 하고 나서도 피부가 조금 붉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 때 요거를 사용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진정이 되고 피부 결 자체도 그렇고 피부 톤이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시스 세럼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제가 못 들어본 브랜드였는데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협찬을 받아가지고 제품 제공을 받아서 제가 사용을 해봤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어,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나서도 너무 좋아서 제가 제 돈을 주고 재구매를 해서 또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추천해드릴 저의 찐애정템 바로 짜잔! 요 바디로션이에요. 요건 일리윤의 울트라 리페어 로션이고요. 워낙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을 해보셨거나 아실 수도 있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저 같은 건성 피부인 사람들한테는 너무너무 유명한 로션이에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어, 일단은 보습감도 너무 좋은데 끈적임이 되게 별로 없고 어, 되게 물처럼 잘 흡수가 되면서도 고보습이에요. 그리고 일단 향이 너무 강하다거나 부담스럽지도 않고 저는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흡수력 좋으면서 보습이 오래 유지되는 그런 어, 순한 바디로션 찾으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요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특히나 저처럼 건성 피부인 분들한테 정말 정말 꿀 같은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제 애정템들, 최애템들 어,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이렇게 좀 좋아하는 제품들이나 그런 게 있으면 친구들이나 어, 가족들한테 이렇게 추천해주고 소개해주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리즈로 이런 영상들 앞으로도 종종 많이 가지고 올 테니까요. 저 제 채널 관심 갖고 많이 봐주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